준비된 말씀을 가지고 세상이 따라올 수 없는 리더십을 찬양하라는 주제로 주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옆에 계신 또 좌우에 계신 앞뒤에 계신 성도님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함께 이렇게 인사할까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네, 좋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마주하다가 문득 청년 때에 저를 양육해 주시던 목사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분은 꼭 인사를 할 때 이렇게 인사해요. 할렐루야 이렇게. 전화를 받으실 때에도 여보세요라고 받지 않고 할렐루야 이렇게 받았습니다. 제가 그분의 모습을 보면서 그분의 모습을 참 저의 롤모델을 삼아서 이제 목회 길로 따라왔는데요. 아내도 저도 청년의 때를 생각하면서 그분을 닮아서 전화를 받으면 꼭 할렐루야 이렇게 한번 받아보자고 했는데 할렐루야 이 소리가 참 쉽지 않더라고요. 저를 양육해 주시던 청년 목사님은 아마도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마음을 삶 속에 녹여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분을 닮고자 했지만 찬양하자는 그 목소리, 할렐루야라는 소리조차도 따라하기 힘든 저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존재로 지음받았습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존재입니다. 오늘의 본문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1절 함께 볼까요? 시편 113편 1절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 개역개정 번역으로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원문에는 할렐루야라는 것이 세 번 반복됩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할렐루야, 하나님의 할렐루야 이렇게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하라 세 번 반복될 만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강조를 하고 있어요. 세 번이나 강조할 만큼 우리가 찬양을 해야 마땅할 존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나 이 1절에서부터 3절을 보고 있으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우리가 놓칠 수 있는 자연스러운 것들을 명확히 좀 짚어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한번 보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종들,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부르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존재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냥 종이니까 찬양하라 이렇게 맹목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종이기에 주인이 책임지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책임 아래에 거하는 종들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찬양하라는 뜻이에요. 특별히 성경 전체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자들이 받게 되는 복들이 있습니다. 그 복을 얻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됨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또 3절까지 각 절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각 절마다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은요, 여호와의 이름을 삶 속에서 경험하고 그 이름을 지금 찬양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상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그 이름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찬양의 소리를 회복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의 종류가 무엇이 있습니까? 여호와 이레 무슨 뜻이죠? 예비하시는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오늘 하루 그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 니시 무엇입니까? 승리의 하나님이잖아요. 승리의 깃발을 들어올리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의 경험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이름 또 뭐가 있습니까? 여호와 샬롬, 여호와 라파, 여호와 삼마, 여러 이름들이 있는데 이런 이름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고 그 이름을 높이라는 거예요. 그 찬양의 소리가 우리의 찬양의 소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되는 정말로 중요한 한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모세에게 알려주신 그대로 여호와라는 그 이름 자체의 뜻입니다. 여호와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스스로 계신 분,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분, 그 누구도 비길 수 없는 분이라는 그 뜻 그대로 우리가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그분을 오늘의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찬양해야 할 그 이름을 오늘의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진정한 찬양의 소리가 우리 내면에서부터 울려 퍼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2절에서부터 3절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절입니다. 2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찬양이 지속되어야 될 시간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요, 가만히 보면 우리가 이득될 때만 찬양하는 때를 보게 됩니다. 찬양의 소리가 매우 짧은 것을 보게 되어요. 그 시간이 너무나 짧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의 성경은 분명히 이제부터 영원까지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순간부터 영원토록 우리는 찬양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교제하는 이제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어서 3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 3절 함께 보실까요? 3절입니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받으시리로다. 찬양이 이루어지는 영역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합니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영역이 없다는 뜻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이 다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고 있기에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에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고통의 순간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요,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토록 찬양해야 하고 어느 순간에서도 찬양하고 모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이 없다 여길 때가 참 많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매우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할렐루야 이 단어를 내뱉는 것조차도 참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참으로 안타깝지만 삶의 바쁜 일상 때문에, 또 우리의 여건 때문에, 힘든 환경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기보다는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어요. 그러나 오늘의 1절이 말하는 바와 같이 우리는 진짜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어떠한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존재로 부름받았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마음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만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 두 가지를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찬양의 마음이 회복되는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위 하나님을 찬송할 명확한 이유 첫 번째는요, 스스로 낮추시는 하나님의 리더십 때문입니다. 우리 4절부터 6절 함께 보실까요? 4절입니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뭐라고요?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고. 높으신 분이 스스로 낮추시고 우리를 살피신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이 성부 하나님께서 사람의 형편을 이해하시고 형편을 살피신다는 것, 낮추신다는 것 자체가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리더십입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서민으로서 이 높은 고위관직에 계신 분들을 보면서 마음 아픈 이유가 무엇입니까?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은 낮은 사람을 잘 형편을 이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이해하려 하지도 않고 낮은 사람이 높은 곳을 향하게 되지 높은 사람이 낮은 곳을 향하지 않습니다. 아니, 이해하려 하지 않는 사람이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이에요. 바로 죄인이 그렇다는 거예요. 높은 사람은 결국 낮은 곳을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가장 높으신 곳에 계신 하나님이 지금 자기의 몸을 낮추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의 형편을 살피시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벌레보다도 못한 우리의 인생을 살피시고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시고 입히시고 먹이시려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한다면, 그리고 그 리더십이 우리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리더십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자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으신 분이 사람으로 내려오셨어요. 놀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임금이 한번 마을을 살피려고 온 것이 이 성육신한 일이 아니에요. 왕자가 잠시 이 거지의 삶을 경험하고 싶어서 내려오신 것이 아니란 뜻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섬기려 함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오늘 성탄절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낮추시고 모든 것을 섬기려 하신 그 증명하신 날이 바로 오늘임을 기억한다면 오늘 더더욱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성령 하나님은 어떠신 분일까요? 친히 죄인의 몸에 거하고 계세요. 이 기쁨이 지금 무엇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이 처음에 모세에게 나타나셨을 때 신을 벗으라고 이야기했어요. 죄인은 나와 같은 영역 가운데 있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우리가 비록 믿음으로 의인이 되어 있지만, 믿음으로 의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죄의 굴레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은 거룩하지 않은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께서 같은 영역 가운데 거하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이 기쁨이 정말로 큰 기쁨이에요. 모세에게 이야기하신 대로 죄인은 나와 함께할 수 없다 여기신 분이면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셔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우리를 죄 없다 여기시고 믿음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발을 씻기시는 마음으로 날마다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고요. 날마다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중보하시는 그 기도의 마음으로 채우시는 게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이 기쁨의 마음을 아신다면 오늘 하루 더욱더 성령 하나님을 찬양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찬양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이런 찬양이 생각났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넘쳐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그날이 오늘 하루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그 사랑, 성자 예수님의 그 은혜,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 위로하심이 우리 가운데 찬양의 소리로 승화되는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위 하나님을 찬송할 명확한 이유 그 두 번째는요, 우리를 버리지 않고 채우시고 세우시는 하나님의 리더십 때문입니다. 세상은 철저하게도요, 먼지 더미에 있는 사람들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먼지 더미에서 꺼내는 것이 아니라 먼지 더미 속에 그대로 두는 것이 세상이에요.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낮은 사람에 있는 사람은 높은 사람이 가진 것을 늘 꿈꿉니다. 그래서 타고 다니는 차를 꿈꾸고 입고 있는 옷을 꿈꿔요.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은 그것을 자랑하게 됩니다. 누군가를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 눈이 어떻게 되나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훑게 됩니다. 무엇을 입었는지, 무엇을 타는지 보게 돼요. 그리고 먼지더미 밖에 있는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은요, 먼지더미에 있는 사람을 그저 방치해요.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그저 두고 그냥 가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하나님은 세상과 철저하게 구분되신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연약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꺼내실 뿐만 아니라 세우시고 가장 찬란한 하나님의 자리 옆에 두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11장 3절, 113편 6절 후반부부터 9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후반부입니다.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살피시는 이유, 낮추시고 살피시는 이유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 더뿐만 아니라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세워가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형편을 이해하시고 가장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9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필요, 자녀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자녀를 즐겁게 세워갈 수 있는 참된 어머니가 되도록 만드시는 분이 지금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우시고 채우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9절 끝에 어떻게 마치고 있습니까? 우리 9절 끝을 한번 보세요. 할렐루야, 이렇게 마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리더십은요, 세우시고 채우시는 리더십이에요. 세상과는 전혀 다릅니다. 세상은 자기가 원하는 것만 채웁니다. 남의 것을 빼어서 내 것을 채우려고 하고, 세워지지 않는 사람은 방치하고 밀어버리고 남을 밟고서 올라가려고 하는 것이 바로 세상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뭐라고요? 필요를 채우시고 또 더 연약한 것을 세워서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드시는 분, 그 하나님의 리더십은 세상이 따라올 수 없는 리더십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약한 것을 세우시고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과거에 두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미래로 계속해서 초대합니다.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 나라의 삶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오늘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찬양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리더십은 세상이 따라올 수 없는 리더십입니다. 세상을 흉내내거나 세상의 모든 것을 찬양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성탄절이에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오신 그분, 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를 그분의 모습을 닮도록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그 성품을 닮아 이제는 우리가 오늘 하루 그 사랑을 드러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리더십을 오늘 하루 마음껏 펼쳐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시길 소망합니다. 아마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찬양의 소리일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세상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찬양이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